자, 안녕하십니까, 뉴질랜드 밑자입니다. 말이 좀 이게 봄인데 춥네. 예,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클래식카의 swap meeting을 아주 클래식카 이제 북서부터 이제 nation 아주 쫙 돌아다니는 동호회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swap 바꾸기도 하고 팔기도 하고 아니면 전시도 하고 그런 데 한번 나와봤습니다. 한번 제가 또 저의 지식을 오늘 또 좀 뽐을 내보겠습니다. 한번 같이 구경해 보시겠습니다. Thanks. Yeah. 자, 토요타 selection인데, 야, 이제 이 <laughs> 제가 이런 차들이 전시가 될 때가 이제 된 거예요, 진짜. 와, 참 격세지감이네, 진짜. 예, 이거 진짜 왔을 때 거의 똥차인데 이게. 아, 관리는 정말 잘 돼 있네. 예. 언젠가부터, 그러니까 이런 차가 한 십오 년 전에는 거의 고철이 고철. 마즈다 엠엑스 파이브고. 진짜 요즘은 이런 차 값이 올라가지고 저도 한 두 대 갖고 있지만, 어, 근데 또 팔려고 들면 또, 또 잘 안 팔리는 게 사실이야. 예. 스타일렛 저런 거 진짜 완전 똥차고, 마즈다 엠엑스 파이브야 이거야 뭐 어차피 유명한 차고. 토요타 이런 거는 진짜 어, 깨졌네, 바디가. 아닌가? 저렇게 만들어놨나? 어, 저렇게 만들어놨네, 옆에를. 어, 나름 지티라고 투르노 wrapping 같은 거. 정말 이거는 한때 똥차로 전락했다가 지금 이제 좀 클래식한데 좀 일본 차가 낫긴 나요, 유럽 차보다. 유럽 차도 오래된 건 괜찮은데 아무튼 또 딴 데 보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부터 뭐 병원, 앰뷸런스부터 뭐 저게 또 비행기도 태워주고, 그러니까 여기에 취미생활이라고 해드려야 되나? 그러니까 나이 드신 분들이 솔직히 뭐 연금 나오고 하니까 할 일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집에서 이런 차를 사가지고 막 만듭니다. 확 만들어가지고 집에서, 예, 취미생활로 다 만들면 팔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차 사면 정말 싸지. 예, 근데 아, 저도 한번 이렇게 해보려고 했는데 이 차가 몸집이 크니까 둘 데가 없어. 시골 농장인데 그 또 밖에 세워두잖아요. 비 맞으면 또 녹슬어. 제가 저번에 포니 한번 다 해놨다가 한 십 년 전에 싸그리 다 고쳐놨다가 비 맞고 하니까 뭐 넣어놓을 데가 없어요. 뭐 어떻게 넣어놔. 우리 차도 지금 많은데. 그래서 작살이 났지 지금. 그래서 지금, 지금 어디 아는 집에 싸바싸바 해가지고 지금 넣어놨는데 그 집도 지금 내년 이상은 못 냅둬요. 그래가지고 고쳐야 되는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이 동네가. 예, 이거 뭐 이런 거 이제 좋아하는 분, 약간 각자 좋아하는 분야가 다 틀려요. 옛날 기계 같은 거, 내연기관 같은 거. 그러니까 이게 취미요. 예. 정말. 예.
취미생활 하면서 또 사는 거지 뭐. 예. 자, 저쪽에 뭐 비엠더블유 구닥다리, 야, 포드 텔스탄 가져가. 야, 진짜. Anyway, 또 이쪽, 이쪽, 여기 돌아야지 또. 이렇게 하면 돌아서 보여드려야지 또. 자, 이건 뭐냐? 아, 오스턴. 오스턴. 크라이슬러 이십구 년식. 이건 트라이엄프인데, 이건 뭐, 이거 지금도, 근데 전 싸게 해서 이거, 이거는 좀 귀해요. 삼 시리즈 이건 좀 귀하고 잘 정비된 거는. 브이에잇, 어, 팔 기통짜리 포드네, 이거. 브이에잇. 쉐보레, 아유, 뭐, 기름 막 빵빵 나. 시트론 이거는 조금 애매하다. 예. 넛지. 이거 뭐 지가 타던 차를 타. <laughs> 새끼들 진짜. 야, 이런 건 진짜 요, 요런 게 값이 많이 나가요. 조그만 거, 투도어 같은 거. 이것도 나시네, 내시, 내시. 내시 맞나? 어, 내시 맞네. 어, 나 죽지 않았어. 아직 복설이랑, 예, 포드. 이것도 타던 차 갖다 세워놓고 난리야. 닷산이에요. 닷산이라고, 닷산일 거야, 이게. 닷산. 맞. 응, 닛산의 원래 이제 옛날에 다 닷산이래요, 닷산. 오, 캐딜락. 아, 캐딜락 저건 감 나가겠다. 이건, 어우, 자세 있다, 자세 있어. 트럭은 잘 모르고. 허드슨. 이거는 좀 약간 좀 더 커야지 멋있는데. 제피아. 아, 포드, 포드. 응. 조디악. 랜드로버. 와, 멋있다, 이거. 오, 바디를 크롬으로 해놨네. 오, 멋있다. 엠지. 요즘 이제 중국에서 인수해가지고 전기차로 많이 나오죠. 스탠다드. 이거 뭐 옛날 크라이슬러도 있고, 뭐 비틀은 이제 너무 흔하고, 홀덴이 호주 차량이고, 쉐보레. 이 문, 핸들이 약간 이건 미국형 드론 많아요. 미국 거 직수입해서 타는 애들. 아, 볼보. 아, 볼보 귀한데. 저도 볼보 클래식 한번 사보려고 했는데 귀해. 되게 귀해. 홀덴. 이거는 이제 좀 이게 이제 클래식이 됐네. 야, 진짜 참. 포드 에스코트인가 이거? 어우, 아직 죽지 않아서 다, 아, 며칠 몇 년 쉬었는데도. 알파로메오 미니. 미니는 아직 많습니다. 좀 파트도 많고. 음.
와, 쉐보레야 흔하고. 뭐 미국 가면 흔한 차지, 전. 어. 다 뒤로, 아, 이게 한번 돌렸어야 되는데. 요거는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 게, 우리나라의 그, 그 현대에서 판매했던 포드 마크 V. 어, 포드 마크 V. 어, 우리나라에 흔하지. 어, 그래 뭐. 오우, 저 뒤에 있는 건 뭐지? 마크가 처음 봤는데 이거? 아, 패캐드인데, 어, 패캐, 어, 쏘리. 패캐드인데 마크가 이상하다. 어, 이게 만들었나 보다. 패캐드가 원래 좀 사람, 천, 사람인가 좀 틀린데, 어, 저 마크가 아니다. 병정 마크인가 있는데, 예. 재규어 있고, 크라이슬러고, 링컨. 어, 근데 이런 뭐 좀 흔한 모델이고. 포드인가? 어, 포드 맞네. 오, 벤틀리. 어, 벤틀리. 벤틀리 이쁘다, 이거. 어. 근데 이런 클래식카들은 이게 솔직히 소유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관리하는 게 진짜 문제예요. 이거는 진짜 쉽지 않습니다. 뷰익. 어. 어, 제가 뭐 사 불 오십 주고 뭐 샀다고. 라이트. 이게 재규어. 어, 이건 이쁘지. 죽지 이건. 어. 클래식카는 제가 있, 가지고 있어서 알지만 사는 거는 싸게 살 수 있어요, 진짜로. 근데 이거를, 이게 녹이 슬거든. 이게 아주 미쳐. 이게 녹이, 녹이 차에 암이 암. 막 번져요. 그러니까 관리를 안 하면, 그러니까 이게, 아, 그러니까 나도 지금 솔직히 이게 이번에 한번 쫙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그래 뭐 지금 용접기 사고 별짓 다 하고 있어요 지금 저도. 어. 클래식 하나 고치려고. 근데 시간이 없네, 시간이. 아유. 모리스. 예. 그리고 제주도 박물관에 가시면 제가, 어, 한창 때 한 육십 대가량 보내놓은 차들이 다 제주도에 있습니다. 한창 때 보내놓은 차들이 날라댕길 때 막, 어, 시, 십, 아, 한 십팔 년 전부터 했네. 어, 이천오 년부터 사기 시작한 차들에서 해가지고 보내드렸는데, 가서 보시면 볼 수 있어요. 뭐 세라는 차들이네. 재규어는 뭐 지금 있는 것도 처분 못해 날리고, 마크는 요거 진짜 한번 사고 싶은 차 중에 하나야.
오엔오네, 오엔오. 문의하라고. 포드는 뭐 레이저는 별로고 이것도 별로고 요거는 이쁘다. 사람 붙어있네 벌써 살려고. 미니 저 만불은 좀 심했다. 어, 저, 어, 저, 저, 저거 좀 파는 거 아니네. 토요타 세레나인가 저게 이름이 세라, 세라. 어. 요거는 저기 gullwing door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 인데 안 팔지. 어. 딴 뭐 별 쓰레기야. 어. 뭐 여기 요 아이얼에 좀 희한한 차들이 많아서 이건 뭐 집에서 만든 home built. 어. 이건 영국 건데 뭐지? 이름이 오스틴이네. 좀 옛날 거네. 로버. 이 얘들이 영국 로, 랜드로버에 대한 사랑은 엄청납니다. 예, 이 찝차. 예. 영국 혈통이잖아요. 예. 요거 값 좀 나가겠다. 요거 뭐냐? 아, 볼보네. 아, 역시 볼보. 볼보 클래식이 잘 없어요. 볼보 클래식이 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볼보 클래식이. 예. 프리페트는 모르겠고 엠지고 요거는 애매하다. 요거 뭐냐, 요 차 이름이 트라이엄프. 아, 트라이엄프. 아, 약간 변형이구나. 어. 이것도 트라이엄프고 포드 투도어가 좀 비싸요. 어. 크라이슬러 벨몬트 투도어가 좀 비쌉니다. 투도어. 그 다음 뭐 common하네. 예. <clears throat> 어, 여기 이제 주거 이제 재규어. 이건 참 이뻐요. 예, 이건 진짜 디자인이 아주 이쁩니다. 예. 옆에 머스탱. 예, 옆에 뭐 이게 링컨인가 크라이슬러, 이건 뭐 사이즈로 죽이는 차지. 음, 사이즈로. 자, 저쪽으로 가서 어, 어, 벤틀리 이뻐. 정말 이 곡선이 너무 아름다워요. 이 차는 진짜 정말 mechanic만 알면 소유하고 싶은 차. 어. Mechanic 알 수가 없어. 어. 찝차 랜드로버. 그 옆에 찝은 찌부라 저라 진짜 <laughs> 별로다. 예. 음, 여기가 다네. 아, 저희 트라이엄프 쪽 있고, 뭐 여기 트럭은 별로 이렇게 관심이 없어서. 이게 뭐, 아, 또 다시 다른 곳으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제조사별로 로터스, 아, 엘리세, 엘리세를 위한 차, 우리나라 기아에서 판 엘란, 예. 오리지널로 엘란이에요. 오리지널로 엘란, 예. 엘란, 로터스 레플리카네 이건. 어, 세븐. 뭐 우리가 좀 흔하죠. 어, 밑에 뒤에서 로터스, 우리, 우리는 로터스라네. 로터스. 어. T자 발음 잘 안 해. 어. 이게 그 뭐지? 그 리차드 기어가 영화 실버를 타고 나가지고 그 뭐지? 그 영화 있었는데, 그래서 그 실버 타고 나서 운전을 수동기어를 처음 해본 그런 영화 있었는데, 예. 예, 이건 약간 이런 작은 차들은 싸요. 예. 작은 차들은 쌉니다. 이거 모리스인가? 예, 모리스. 모리스 맞네. 다 모리스. 작은 차들은 좀 저렴합니다. 음. 사기도 컨디션 좋은 것도 굉장히 많고, 작은 차들은 좋은데 뽀대가 안 나, 타면. 그것도 이제 좀 그래도 뭔가 사이즈가 좀 있어야지. 예. 어, 요거는 뭐냐? 이, 어, 이건 가격 좀 나가겠다. 그러니까 조미트 주피터. 어, 천구백오십 년. 어, 이런 건, 그러니까 좀 특이하게 생긴 차들 봤을 때 차같이 생기면 안 돼, 일단. 예. 그러니까 제일 각 안 나가는 게 포도어 세단은 값이 잘 안 나갑니다. 예. 투도어 정도 되고 그러면 값이 좀 나가고, 음. 뭐 그냥 애매하다. 뭐 이렇게 볼게. 음. 오스틴이네, 오스틴. 어, 요거가 좀 오래됐네. 어. 그러니까 요, 요런 것도 가격이 안 나가. 또 요렇게 생긴 것들은 또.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뽀대가 없는 것들은 가격이 잘 안 나가요. 클래식까지 해봤지만 생각보다 싸고, 일단 사이즈가 압도적이어야 돼. 압도적 크고 투도어 다 사이즈 크고 그러면 이제 돈이 제대로 나오지 또. 복스할. 예, 영국 회사죠. 예. <clears throat> 어우, 이거 이런, 그러니까 이렇게 봤을 때 이런 거 있잖아. 뽀대 잘잘잘 흐르는 거야. 오스틴 힐리. 응. 이런 건 뭐 죽지 가격 진짜 이건. 응. 이거 엄청나지 이건. 응. 한국 타이어. 오, 되게 멋지잖아. 한국 타이어, 한국 타이어, 한국 타이어. 야. 한국 타이어 요즘 많이 낍니다. 고급차들. 예. 우리나라에서는 한국 타이어 좀 금호랑 한국 타이어 무시하는지 모르겠지만 외국 나오면 한국 타이어 고급차들 엄청 많이 껴요. 예. 싸고 좋거든. 예.
복사 엠지 이제 중국으로 넘어가서 엠지가 나오긴 하는데 나 중국 차죠? 예. <clears throat> 이런 거잖아요. 딱 봐. 특이하게 생겼잖아. 딱 뒤에 오픈에다 이런 거는 이제 값이 나간다 이거지. 그러니까 클래식카 봤을 때 딱 우리나라 소나타 같은 게 다닌다 그러면 전 싼 거. 어. 간단해. 예. 트라이엄프. 이거 참, 이건, 이건 정말 과, 그러니까 이런 게 관리를 잘해, 관리를. 예. 자, 또 딴 데로 넘어가야 되겠죠? 예. 자, 이렇게 파트도 팔고, 예. 보통 이런 차들이, 어, 일 년에 한 번씩 이런 모임을 해요. 하면서 북섬에서 올라갔다 내려오고 막 합니다. 그러면서 한 번씩 차를 싹 고치고, 여기는 이제 달리지 못하는 차들은 인정을 안 해줘요. 값이 무지하게 쌉니다. 그래서 달려야 돼, 무조건. 어. 달려야 돼. 매달리는 거 말고 달려야 된다고. 야, 이, 이 쓰레기가 만 삼천 불이야. 와, 씨. 와, 그래서 보이나요? 와, 이거 뭐, 존 빌트. 와, 이 쓰레기가 많자. 미치겠다. 어. 이건 얼마야? 돼 있는 건. 이거 트라이엄프 칠천 불? 아, 저거는 존 빌트라고 약간 좀 애매한 물건이네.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런 게 취미예요. 이제 이런, 이런 건 솔직히 이제 구하기 쉽지 않거든요. 이제 뭐 딴 거야 그렇지만 이런 물건, 저 기름통 이런 거 봐봐. 그러니까 이게 필요로 한 사람들한테는 정말 정말 귀한 물건이고, 그런 사람 만났을 때 가격을 제대로 받을 수 있지. 왜냐면 안 그러면 제작해야 되는데. 예. 이런 건 뭐 쓰레기고. 어. 그래서 이런 데서 이제 한 번씩 딱 일 년에 한 번씩 다 돌면서 할배들의 이제 장난감이지. 그러니까 저도 이제 요런 걸 한번, 아니, 재밌더라고. 얘네들 이런, 이런 게 재밌어요. 그래서 보면서 한번 해볼, 저도 이제 클래식카를 좋아해가지고 했는데, 이게 관리가 이 할배들이 이게 할, 할 일 없어야지 하지, 이거 지금 쉽지 않아, 이게. 예. 저도 뭐 살 거 없나 하고 좀 나왔는데, 포니는 뭐 거의 파트가 없고, 예. 포니는 거의 파트가 없다고 봐야 되고, 벤츠 갖고 있는 거 뭐 그건 뭐 파트 거의 필요 없는데 한번 쓱 나와본 거야. 액세서리 있으면 좀 이쁜 거 한번 사볼까 해가지고. 예. 그래서 뭐 신기한 거 나오면은 제가 다시 또 영상을 또 키는 걸로. 뭐 이런 거 뭐 봐봐야 별로 뭐 좋아하실려나? 같이 떠들면서. <clears throat> 아, 정말 이거 옛날 장난감, 옛날 장난감. 와, 누가 만들 이백 불. 어휴, 씨. 막 붙여, 가격. 그냥, 그냥 막 붙이는 거야. <laughs> 사든지 말든지.
야, 이 추워 죽겠는데 아이스크림 또 먹고 진짜 미친다. 아유, 좀 돌아보지 뭐 저쪽에도. 이렇게 막 이런 건 왜 팔지? 여기서? 팔리나? 네, 타이어, 클래식카 타이어 팔고. 근데 요즘 많이 나오는 데가 있어서 이베이 주문하고 합니다. 얘들도 안 사요. 그래서 돈 주고 이렇게. 이런 게 이제 진짜 찐 물건이지. 엑스에프 뭐 이런 거. 바디. 근데 야, 다 썩었냐. 썩, 이게 오래되면 팔린다니까 이게. 어. 팔려 팔려 이런 게. 뭐 다 거의 다 포드지. 라이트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게 임자 만나면 제대로 먹는 거야 이게. 이런 게. 어. 낚시를 하는 거지. 낚시를. 낚시를 딱 한 낚시를. 어. 바퀴 휠 커버 이런 거 정말 귀하거든요. 저 링컨 뭐 진짜 링컨은 이해가 가는데 엠엠씨 <laughs> 미츠비시는 왜 있냐 여기. 예. 감독하는 할아버지 봐. 어. 인사도 하고 뭐 씨. 군데군데 먹는 게 있네. 좀 이렇게 메이커별로 파티션을 좀 나눠 놓지. 아, 그게 낫지 않을까? 메이커별로 파티션 좀 나눠놨으면 좀 좋은데 뭐 군데군데 이렇게 있어. 어. 이런 거 파네 이제. 요건 상태가 괜찮네. 예. 에솔? 예. 뭔지 모르겠다. 저 파네. 트라이엄프 차도 팔고 미딩카도 있고 타이어도 팔고. 타이어는 새 건데 싸게 파네. 사십오 불이네 이거. 이런 거. 이거 뭐야? 금호인데 사십오 불 진짜 싸게 판다. 새 건데. 어. 이공오 육공 십육. 어휴 씨. 두 개네? 사진 찍어가야지. <laughs> 필요하면 사야 되겠다. 진짜 싸게 판다. 그, 금호인데. 그러니까 이런 게 여기 빠트 있다가 이제 돌아다니다가 아다리 맞았다면 촥 그냥 죽는 거지. 오늘 온 거 다 판, 다 온, 이번에 내려온 거 다 뽑는 거지.
저는 지금 그 모자 하나 사려고. 그 차 오픈카 탈 때 뭐 지금 오픈카는 팔았는데 그 토끼털로 만든 모자가 있더라고. 어. 뭐 있나? 이 클래식카 백태, 백태 둘른 타이어 있죠. 자, 딴 곳에 가서 키겠습니다. 예, 할아버지들이 이렇게 나, 나와가지고 자기네 이제 게러지에 있던 거 그냥 다 올려놓고 그냥 파는 겁니다. 이거 뭐 정말 클래식하지 않나요? 애들 차, 차 이런 거. 예. 가격 살벌해. 삼백 불이야. 저렇게 썩었는데. 예. 뭐 바퀴 휠, 이거 지금 클래식카 타이어다 이거. 어, 자, 뭐 그냥 쓰레기 안 갖다 버리고 뭐 그냥 버리기 아까우니까 할배들 그냥 막 가져나 파는 거야 지금 이거. 어. 뻔해. 어. 할배들 막 게러지에 막 쳐봤거든 그냥. 버리기 싫으니까. 그리고 그냥 막 이럴 때 나와가지고 <laughs> 쓰레기 정리하는 거 아니야. 일본 오토바이 야마하네. 야마하 이거. 음. 아, 이렇게 또 할매 할배들이 이렇게 또 물건을 내놓고 집에 있는 또 쓰레기를 처분하는 게 나와 있는데, 지금 보세요. 이제 보면서 뒤에 자기네들은 또 차, 새 차 산다고. 어. 왜냐면 클래식카는 진짜 호비지 이거를 맨날 타고 다닐 수 없어요. 예. 왜냐면 고장도 잘 나고 하기 때문에, 음. 그냥 호비라고 자기네들 쓰는 차들은 또 다 틀려요. 예. <clears throat> 어휴, 이게 뭐 오토바이 천국이네. 오토바이 천국. 최씨랑. 와. 아, 근데 저런 거 진짜 옛날에 막 진짜 열정 가지고 했는데, 아, 진짜 쉽지 않아요. 아, 이게 저 만들고 하는 게 이게 일단 녹 제거만 빨리 돼도 하는데 녹 제거가 쉽지 않아요. 녹 제거가. 예. 메리노 물건도 팔고, 예. 마크 V 저거 사고 싶긴 한데, 마크 V 옛날 우리나라 마크 V 현대에서 나왔던 거 그냥 뭐 사고 싶다고. 응. 와, 또 이런 분위기. 예. 휠 커버랑 다 있네. 음. 캐딜락 휠 커버 사백 불. 야, 씨. 저 미국 가면 사백 불 안 할 텐데. 응.
또 다른 곳에 가서 좀 재밌는 샵이 있어서 옛날 간판 같은 거 파는 것 같아요. 이거 free blood pressure test. 이게 뭐냐면 blood가 우리말 따지면 우리 속을 따면 열나 좋은 뭐 그런 거, 열나 blood expensive, 뭐 열나 비싸 뭐 이런 식으로 옛날 기름통 같은 거 다 파네. 예. 예. 저는 오늘 이제 타이어에 그 하얀 줄, 포니 다 고치면 하얀 줄 넣으려고 하고 토끼 모자 하나 사려고 왔는데 토끼 모자 샵은 없네. 예. 쪽으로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런 걸 또 좋아하는 분도 좋아하지만 얘네 문화예요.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솔직히 그닥 볼 게 없어. 우리나라 뭐 강남에 맨날 나가면 밤마다 난리가 나지만 애들은 그렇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문화가 그냥 와서 잔잔 잔잔바리 즐기는 거야. 예. 그래서 아무튼 그런 게 얘네 문화입니다. 예. 이렇게 그렇고 이제 오랜만에 사람 만나서 얘기하고 어우 뭐 Hello John 하고 뭐 하는 거지 뭐. 어. <clears throat> 그렇게 이제 홀덴 car part라고 팔기도 하고 큰 의미 없어요. 그러니까 인터넷이 생긴 다음부터는 얘네들도 이런 문화가 많이 꺼져가지고, 근데 또 인터넷에 이제 있지 없는 것도 있거든. 그런 것들이 이제 하는 거고. 어. 애매하다. 예. 먹는 것도 다들 그렇고. 예. 아무튼 오늘 뉴질랜드 민실장 어떻게 이렇게 어, 자동차 fair, 그러니까 classic car fair 왔는데 어떻게 볼만했나요? 예, 아무튼 이렇게 오늘 영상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구경하시라고 이런 이런 게 얘들 문화라고 보여드린 거예요. 예, 아무튼 잘 구경하셨, 구경하셨으면 뭐 감사바리 thank you고, 아니면 뭐 그냥 이런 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이 시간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